안녕하세요. <laughs> 어, 날씨도 안 좋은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저의 미모와 노래 실력을 대체할 후임을 찾지 못해서 팔 년 동안 장기 집권 중인 육일오 시민합창단의 운영위원장 김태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십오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의 아낌없는 격려와 사랑을 받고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잠시 저희 고문님과 단장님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저희 축하 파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같이 해주실 거죠? 네. <laughs> 저희 합창단 태동부터 함께 하신 우리 한충목 고문님하고요. 그리고 영원한 우리의 단장님, 신주환 단장님 여기 무대로 좀 모시겠습니다. 저기 두 분 축하 말씀 듣기 전에 저희 잠시 생일 파티 간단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괜찮겠죠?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열다섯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들은 가진 것은 없어도 조국 통일 그날까지 함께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 육일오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열다섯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빠람빠밤빰빰 축하해.
어, 반갑습니다. 저, 그, 우리, 우리 김태임 위원장이 여덟 회째 고생을 한다고 푸념 섞인 얘기를 하셨는데 전 열다섯 회째입니다. 어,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 어, 열개 만들어주신 어, 우리 후원단원님들 또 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단체 개인 인사분들께 제가 일일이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열다섯 해째를 이렇게 오게 되기까지 그런 지지와 성원이 없었으면 저희가 이런 자리가 없었을 겁니다. 어, 십오 년이 되니까 연륜이 쌓여서 저희가 발전했습니다. 성장했고 자리를 확실히 잡았습니다. 음, 우리 저 한충목 고문님이 저희 합창단에 산파셨어요. 어, 우리 고문님 시키시는 대로 제가 열다섯 해를 우리 단원분들 분투하시는 걸 지켜봤는데 어, 그 희생과 헌신이 남에게 부끄럽지 않게 어, 알려지고 나름 성과를 내고 공적을 쌓고 이제는 통일이 가는 곳에 육일오 합창단이 그 어느 자리에도 항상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노래운동에도 저희가 한 자리를 이렇게 하게 되었고 통일운동에 노래가 갖는 그런 의미 알리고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십오 년 동안 고생하신 우리 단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지금 우리 이광석 지휘자님은 삼 대째입니다. 일 대 지휘자 우리 최현님, 이 대 지휘자 이정아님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리고 또 안에서 살림을 맡은 그런 임원분들이 계세요. 그런 운영위원님들 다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노래를 같이 하실 우리 손승희 어, 반주자 감사드립니다. 어, 구단원들께도 오늘 자리를 같이 했는데요. 또 한번 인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육일오 합창단 지지성원 계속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어, 이, 이 노래와 함께 하는 게 정말 기쁨이고 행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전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그런 기쁨 안고 행복 안고 끝까지 여러분들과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 역시 축하드립니다. 특별하게 오늘 이 자리에 굳은 그 몸을 이끌고 오신 우리 장기수 선생님들 계세요. 그래서 장기수 선생님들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그리고 이따 노래 부르겠지만 멀리 미국 엘에이에서 일곱 분의 합창단이 와 계세요. 그 일곱 분의 합창단을 따라서 온 또 세 남매가 있어요. 젊은 우리 남매, 산과 내와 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세 남매도 엄마 따라서 같이 왔어요. 그 엘에이에서 온 열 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우리 육일오 합창단이 한반도 전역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합창단을 코리아 평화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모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